안녕하십니까, 시인 아틀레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좀 이른 시간에 촬영을 해봅니다. 저희 집에 있는 다육 아이들, 변화가 있는 아이들 몇 가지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 아이 보십시오. 이 아이는 아메티스트라는 창아이죠. 꽃대 보십시오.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. 여러가지. 근데 꽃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보이시나요? 꽃 잎장들이 조처럼 생겼어요. 조 알맹이, 노란 알맹이 있죠? 조 알맹이처럼 이렇게 꽃이 있네요. 꽃이 폈어요. 이게 이제 조만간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있고요. 꽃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이 아이. 꽃대가 많이 올라오죠. 이게 다 꽃이 이제 핀 상태인가 봐요. 수형이 모양이 이렇게 쫑긋쫑긋해서 굉장히 강한 아이인 것 같아요. 아메티스트고요. 또 여기 보면은 신동 있죠. 신동. 신동이 이제 꽃을 피려고 줄기가 꽃대가 쑥 올라왔거든요. 조만간 꽃이 활짝 필 것 같아요. 지금 핑크핑크 물고 있죠. 꽃몽우리가 핑크핑크 하고 있죠. 조만간 필 것 같아요. 피면은 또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동이었습니다. 계절금이고, 그리고 저희 집에 살구미, 요즘에 이 아이가 통실통실하면서 많이 컸어요. 모습이. 그린빛이 있지만 통실통실하니 너무 예뻐요. 많이 컸고. 그리고 저희 집 홍포도도 요즘 얘가 많이 짱짱하게 많이 컸어요. 잎장이 통통하고 살이 올랐어요. 살이 오르고 요즘 많이 큰 것 같아요. 많은 변화를 주네요. 그리고 또 보면은 이렇게 토이 종류가 있죠.
토이 종류가 있는데 얘가 테디베어인데 이렇게 보면은 새로운 자구가 나와요. 이렇게 자구가 나오죠. 얘도 그렇고 이렇게 옆에 쫑긋하게 새로운 자구가 나오죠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여기도 보고 본 잎장들, 그래서 지금 토이 종류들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고 있고요. 얘도 보면 흑토이도 보면은 옆에 밑에 이렇게 조그만 앙증맞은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. 너무 귀엽습니다. 너무 귀엽고 또 보면은 이렇게 흑장미 금인데, 아니다, 얘는 흑장미 금이 아니고 계절금인데 이렇게 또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. 꽃대, 요즘 창들이 다 꽃대가 지금 쫑긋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얘가 흑장미 금입니다. 색깔이 예쁘죠? 이렇게 요즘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메치스는 항상 이렇게 짱짱하게 동글동글하게 오동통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레티치아는 이렇게 물이 안 빠지고 빨갛게 있습니다. 속 잎자 속에 초록 잎장들이 나오고 있죠. 그리고 또 여기 소송록 보십시오. 소송록이 요즘 잎장들이 분지를 하나 봐요. 분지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잎장들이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잎장들이 분지를 하네요. 얘가 동형인가 봐요. 동형. 겨울에도 예쁘게 변하고 잘 크고 잎장들이 지금 요즘 분지 중이어서 너무 귀엽습니다. 그리고 라울이 지금 이게 꽃대인가 봐요. 분지를 하나 했는데 또 꽃대라고 하는데 계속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쫑긋하게 많이 올라오면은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꽃대가 아니고 참 분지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쵸? 얘는 좀 이상합니다.
그리고 이거 대품창이 꽃대를 이렇게 쭉 올렸는데 꽃을 보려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잘라주고 이거는 햇빛이 비쳐서 지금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거고요. 그리고 또 몇 가지 아이들, 노도광파 보면은 얘도 쫑긋하게 지금 속에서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죠. 너무 귀엽게 올라오고 있네요. 이 애들도 보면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쫑긋하게 새 잎장들이 올라오고 있죠. 예, 이렇게 해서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, 변화된 아이들 지금 몇 개 보여드렸습니다. 얘도 꽃대를 이렇게 쫑긋하게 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고 오늘도 좋은 날, 행복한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